아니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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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 안 할 거야. 삼십 분에. 어, 천천히 하고 와, 개규야.
Sorry, sorry. 아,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천천히 빨리 하면 돼.
저게 공습이다.
알바는 잘 못. 아!
무슨 일이야?
안돼, 부릉아. 부릉아, 죽지 마.
너도 못 터질걸?
부릉아, 내가 살려줄게. 부릉아, 좀만 참아. 아! <laughs> 괜찮아. 이호기 뽑으면 돼.
이거 비엠더블유? 불탄다.
Morse Mutual, we're here to help. I'll look into it.
왜 비엠더블유?
비엠더블유 현재.
바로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전화 온다, 이제. 영상 내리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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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릉이 안 돼요, 부릉이.
영상 내리라고 전화 온다.
안 돼! 같이 죽어, 이씨. 아이, 점프!
<laughs>
안 돼, 부릉이 괴롭히지 마! 괜찮아, 삼호기 부르면 돼.
또 죽었어.
사오기 씨.
어머나.
Morse Mutual Insurance.
아, 그 세, 사모라 삼 시리즈야?
I can do that.
<laughs>
아, 그런 거요?
<laughs>
아, 아! 때리지 마라. 하지 마라.
알겠어.
하지 마라. 하지 마!
저 새끼가 어디서 반말이야.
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 하지 마. 때리지 마.
아, 오늘 저녁 좀 일찍 먹었더니 배고프다.
빠바바밤. 빠바바바바바바바바.
아!
이건 나쁘는 거야, 이거는. 어? 어디 갔어?
음, 수고.
나쁘다고?
어디 갔어? 뭐야?
<laughs>
뭐야? 눈앞에서 사라져. 빠바바바바.
아!
<laughs> 빨리 빨리 빨리. 안 돼!
어.
우리 작은 어머니 이름이 어?
안 돼!
김주석인데 작은 어머니 이름이랑 똑같네.
공습경보! 공습경보!
버스터 코리아?
아, 때리지 마.
임마.
괴롭히지 마요. 아, 하지 마.
덜 때리지 마, 임마.
하지 마. 빵 사올게, 하지 마.
빠라바라바빠라. 아, 왜? 이 새끼 왜 지랄이야 또? 너 일로 와, 가만히 있어, 너 거기.
건들지 말아야 할 걸 건드려 보는 거야.
아!
<laughs> 아, 맞네.
<laughs> 좋았어. 아니, 무기가 존나 뒤로 가 있어, 이 총.
아서 죽었다.
맞네.
뭐야?
우리 이거 있구나.
누가 누가 키보드 부시는데 지금?
피아니스트인 사실 피아노 치고 있는 거.
근데 난 아니.
으악.
형은 죽었다 이제. 뿅.
어, 뭐야?
아, 너도.
뭐야? 어, 뭐야? 저 형이 쏜 거였어? 아.
오!
벽이랑 가까이 있으면 안 됩니다. 벽이랑.
어?
어, 어부 지리고요. 어부 지리고요.
어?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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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이벤트 패키지다! 저 주세요! 레이저 총이 없어요.
야,
아, 가져가세요.
예, 지금 가져가세요.
남은 목표 뭐야 이거? 왜 떠?
어! 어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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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맞네?
어머나. 어어어.
와!
어!
<laughs> 이게.
오, 이게 맞네?
<laughs>
오우씨.
진짜 맞아준 맞은 듯.
자, 부릉이 엠케이 쓰리다. 아, 안 돼! 부릉아! 부릉아, 안 돼! 부릉아!
어, 어디 갔어?
하지마!
아, 씨.
우리 부릉이 죽이지 마! 하지마! 괴롭히지 마!
혼내줘.
괴롭히지 마!
일단 버자드로 가야겠다.
하지마!
삼 시리즈.
아, 거기 맞고 죽었어. 불쌍해. <laughs>
야, 삼 시리즈화 시키자, 이거.
안 돼.
오케이, 삼 시리즈.
뭐지, 데미지 무시했는데?
<laughs> 뭐하냐, 얘는.
아! <laughs>
와, 점프하면서 맞았어 미사일.
날라갈 때 미사일 맞았다. 하카님 하이.
아, 이씨.
분발하세요.
와, 안 맞았네?
플러그인 되게 불편하다, 이거 유튜브 채팅창 보여주는 거.
그 프로그램 있잖아요.
엔티알이다?
아니, 지금 프로그램에 했어.
<laughs> 이거 내 거야, 이제부터.
보비가 너 세션에 있냐?
아니?
누구요?
안 돼! 안 돼! 안 돼.
너
잘가.
음,
액세스플레이. 아, 나, 아, 씨.
아, 전화 왜 왔어? 아싸.
아!
<laughs> 감히 경찰 따위가 나를 막으려 그래?
와, 멀다, 멀어.
경찰 나부랭이냐?
어, 어.
어?
어부 지리고요.
아, 이런 개새.
어부 지리고요.
지리구요. 지리구요.
어, 어부,
지리구요.
아!
어부 지리고요.
아, 이씨.
<laughs> 토사구팽이다.
아!
어! 어! 아! 모션이 없는데 때렸어.
경찰 따위가 이- 아,
뭐냐.
아, 개 안 맞네, 진짜, 이씨.
<laughs> 죽일 거야.
아니, 씨! 어, 빨리!
죽일 거야.
빨리!
빨리 부릉아!
제가 공항에 있는 녀석
고랑이 이
부릉아 안돼!
죽일게요.
부릉아!
음.
아! 아! Man down, man down! 나니!
맥락?
자멸했어. <laughs>
뭐야?
자살했어.
자살에 좋지 않은 거예요.
지금이다. 부릉아, 복수를 하는 거야 이제. 부릉아. 뭐야 이건?
어우.
어.
아, 어, 이렇게 멀어, 다들.
아!
어.
다 도시에 있어요, 근데.
뭐야? 아, 씨, 왼쪽에 있네. 여기가 제일 가깝네.
부릉아, 복수를 하는 거야.
아! 진짜!
아!
이 새끼야.
거기 못 갈 것 같아?
마운틴 칠리아드를 넘었거든, 지금.
에!
<laughs>
목표 찾으려고.
어딨어? 어딨어?
완전 위에 계셔.
<laughs> 어, 개 무서워.
어.
으아!
어!
핫! 야! 부릉아!
간판이거든. 하나 또 잡았다.
좀만 힘내!
쟤 뒤집어서 폭탄 던지면 한 방에 죽어.
부릉아! 점프! 부릉아 안돼! 저 산다! 아, 때리지 마! 하지 마! 부릉이 괴롭히!
<laughs>
오우씨, 뭐야 저거.
아, 이쯤 돼, 이쯤 돼서 이제.
꺾여.
아, 씨, 오프레서 빨리 찾아야지.
옆에 맞으니까 한 방에 죽어.
아마 오프레서가 낫다. 오프레서, come on.
누가 호밀러치 쏘는데? 아, 하지마! 아, 아, 시민아 고마워. 아, 하지마! 아!
꺼져.
안돼. 뭐 야메롱다! 아! 아!
아유사. 아, 이 새끼가?
조져, 조져, 조져.
아!
<laughs>
아!
빨리, 빨리 겁탈해. 겁탈해.
미친놈이야.
아, 아니 왜? 우린 동료잖아. 다찌하고. 아.
일단 얘는 아니네요.
안녕하세요.
이제 놀이공원에 있는 애 죽이면 된다.
놀이공원, 나 호수에 있는 애.
아!
네.
어디 한번 일어나 보시지.
아, 편해, 씨.
아! 뭐야, 씨.
아, 이거 다, 다 죽이게 해놨네.
아, 죽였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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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릉이 곁으로 보냈어.
이미 죽었는데, 이 새끼야.
부릉아, 길동 만들어졌어.
분해했다고? 뭐가 그렇게 분해?
복수했어. 뭐야, 어디 갔어?
쟤.
시체가 사라졌다. 뭐지, 나 네크로필리아.
맛있어요, 은근히 생으로 먹.
이 어길감이.
안 돼!
생으로, 생으로 먹어?
<laughs> 부릉이 죽일 거야. <laughs> 터칠 거야.
네.
여기 있지.
그냥 생으로 먹어.
우유 사 먹을 돈이 없나 봐요.
예! 어!
아니, 뭐, 사 먹을 돈
아.
그냥 저 바삭바삭한 게 맛있는 거겠지 뭐.
없는 건 아니에요. 음.
이거 설탕 없는 것도 고소해서 맛있는데.
설탕 없는 거는 저기에 넣으면 좋다고 그러더라.
어떤 거요?
그 뭐야, 그 튀- 튀김가루 대용으로 사용하면 좋다고 그러더라.
어!
오,
아니야! 에이씨, 죽이지 않으면 죽임당하는 거야.
약간 박살내서요?
내가 죽이는 건 정의야.
으악.
그게 명시돼 있어.
너네 업토 그거 뭐냐 그 광선총만 쓸 거지?
I'm on the clock. What you want? Some wheels?
아니요, 제 친구, 제 둘째 아들 염병이 부를 건데요.
It's on the way. Okay, I got stuff to do.
아, 불러. 염병아.
벌써 아들이 있어?
음, 나 첫째 부릉이랑 둘째 염병이 있어.
대단하네. 오,
염병하는 소리 하네 진짜.
학교에서 얼마나 놀림받을까. 야, 이 연병아!
근데 염병이 무슨 병인지는 아니야? 니네?
이상하다. 난 분명히 화염병을 염병이라 그랬는데 어떻게 그런 뜻이 나오지?
염병이.
<laughs> 뭐지? 가자, 염병아! 기요!
말아버렸다?
야, 왔어.
염병이 엔케이원 출발!
야, 왔어.
나 왔어.
야, 그걸로 안 돼.
어, 이거 빨리 죽네.
죽어 이씨! 죽어 이씨!
옵토마이저 그 옵토마이저인가 지란인가 덤벼.
야, 그거 개고데기인데 왜 가져왔어, 씨.
뭐야, 탱크 따위 이거 박살낼 수 있어?
야, 그 방폭도 안 돼.
뭔 소리야? 가라 염병아!
그 방폭 안 돼, 한 방이야.
아! <laughs> 안돼 염병아! 염병아!
이거 안 터진 거 같은데?
안돼 염병이 특채 건드리지 마! 이 네크로필리아야. 아빠가 정의 구현해줄게. 아, 시민아! 아! 어!
정의구현이 아니라 지리구현입니다, 임마.
아! 아! 육이오 전쟁 때 우리
뭐하냐?
오지, 오지구현, 지리구현.
조선들이 느낀, 아, 우리 조, 우리 조, 조상들이 느낀 공포가 이건가?
뭐? 뭐 병신아? <laughs>
어, 되게, 왜 그래?
처음 전차를 봤을 때 느낀 공포감.
들어와.
타코맨.
아니야.
아꼬매.
내 친구 뿅뿅이를 소개할.
어우. 어, 야, 안 나오는데?
그거 일단 바깥으로 나가야 되지 않나?
아니야, 내 친구 뿅뿅이를 소개할게.
뿅뿅이를 소개하기보다는 네가 뿅 갔는데?
좀
뿅뿅이 누군데? 한번 소개해봐.
뿅뿅아! 이 멍청아, 그걸 맞춰야지!
시간 지나면 지급되는 것 같아.
아!
뭐야, 이거?
아니야,
어?
왜 안 나와?
뿅뿅이는
야,
가라
나왔어?
형님, 이, 이거 이번 거는
뿅뿅아!
어!
그거예요.
뭐?
스웨터.
예측샷!
아, 스웨터야?
어, 아니야.
네.
아, 그게 또 따로 있어?
그러니까 스웨터 몇 벌이랑 그리고 레이저 나온.
어, <laughs> 그가 온다. 아! 아!
나올 확률 육분의 일.
아씨, 이거 뭔 뽑기야, 이것도?
네, 뽑기예요.
나 소리 들었다.
아, 이거
그래서 나 웬만해서 이벤트 패키지 나올 때마다 계속
삑삑거리는 거 소리 들었다.
계속 해야겠네.
<laughs>
패키지 나올 때마다 계속 해야지. 뭐, 이거 몇 분마다 한 번씩 나오냐, 근데?
그거 시간 정해지진 않았어.
Morse Mutual, how can I be of service?
근데 클럽 활동하고 있으면, 그러니까 클럽 홍보하고 있으면 빨리 나온다고 하더라고.
Okay.
그래? 그럼 클럽 홍보나 하자.
차 타고 홍보해야 돼?
홍보하거나 아니면 거기서 물건 팔거나.
물건 파는 거는 공개 세션 가야 되니까 홍보나 해야겠다. 아까 그
아, 경찰들 왜 이렇게
지티에이는
오가임
How much you
아파?
지티에이는 이게 전부 답니다.
paying for this?
저희가 지금 한 거 싸우고
Okay, so you're in serious trouble, and you need my help.
부시고.
그게 다예요.
Okay, okay.
싸우고 부시고 훔치고.
어, 이게 다야. 서로 총 쏘고.
오, 오, 이주성님 천 원 고맙습니다.
빰빰빠바 빰빠바 빰빠밤 빰빰빰빠빠바 빰빠밤. 피해주고.
그 누가 누가 그 개구리 막 그 꽥 하는 걸로 그거 하는 거 있던데.
아! 아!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오토바이자로.
야, 나이스!
<laughs> 경직 주고 <laughs> 아무도 못하게.
야, 죽여버려. 저, 저 새끼만 죽여.
안 돼.
따, 따.
연예인을 경찰로부터 구출하러 갑니다.
경찰 트랜스포터? 경찰 트랜스포터에 타래.
내 친구 빵빵이를 소개할게요.
빡빡이는 또 뭐야?
빵빵이.
빵빵이 빵빵이.
빵빵빵빵빵빵빵!
아! <laughs>
빵빵빵빵!
아씨, 미친놈이다. <laughs>
<laughs>
빵빵빵빵빵! 빵빵! 어딨어? 빵빵빵빵빵!
내 친구 쏙쏙이야, 쏙.
빵빵빵빵! 어, 시민이 정의 구현했어!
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
시민한테 치여 죽었어, 이제.
내 친구야.
어,
어.
어, help me 여기 있어요.
일어나.
반갑습니다.
일어났을 때!
간다, 간다.
기다려. 일어나. <laughs> 아. 어, 어, 어.
내 친구 쏙쏙이.
<laughs>
맞춰봐.
이렇게 쏙쏙거려.
피해주고 가뿐하죠? 아.
가뿐한데 바로 죽어버렸쥬?
야, 저거 경찰 트랜스포터에 타려면은 저거 터트리면 안 되겠네.
그쵸?
으, 아!
막아야 되지 않아요, 그러면?
이 새끼 존나 쳐.
무기 들어.
아니구나, 움직이는 게 아니구나.
아이씨, 아이씨. 죽여.
뭐 움직이는 거 아니야?
아!
어디 있어 또?
얘 위에, 위에. 조조, 대가리 깨.
아니야, 그러지 마. 도망쳐. 어, 피해주고. 가뿐하게 피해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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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! <laughs> 뭐지?
아!
이거 호박이 있는데?
넘어졌다, 넘어졌다. 그 방금 맞춘 거 기기형인데.
도망쳐.
<laughs> 뭐야, 나 경찰 떴다.
내 친구를 또 소개할게요.
오,
안녕.
뭐야, 안 죽었네?
이 새끼야.
아, 안 돼! 안 돼!
어디, 어디를, 일로 와.
아이씨.
일로 와, 이 새끼야. 뭐해? 뭐해? 잘 죽어?
에이씨,
레스터.
제가 어그로 끌면 될까요?
이걸 버티다니. 아!
레스터 삼촌. 어. 어그로 잠깐만 끌어줘.
으악.
오케이, 끝.
<laughs>
가자. 어, 시끄러, 이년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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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 친구 뚝배기예요.
왜?
아!
<laughs> 다 죽여버리겠어. 뚝배기.
뭐야, 안 닿았는데 맞았어.
뚝배기. 일로와.
뚝 백, 뚝 백.
뚝배기. 안 통해. 아, 통하네. <laughs> 뭐야, 뭐야 이거. 아,
죽어 이씨.
죽어, 죽여버려.
경찰 개 많아 여기 뭔데. <laughs>
<laughs> 어.
<laughs> 그거 우리, 우리 버프야.
<laughs>
안돼, 더 이상 친구를 부를 게 없어. 거기 딱 기다려. 내 마지막 친구 부를 거야.
이 마지막 친구 누군지나 보고 가자.
하지마. 하지마. 아, 하지마.
오케이.
하지마.
아!
야, 네 친구 어딨어?
하지 말라고.
데려와봐.
나 저기만
친구
나
좀만 가면 돼.
데려와봐.
데려와봐.
아,
친구 데려와봐, 자식아.
기다려라. 보면 깜짝 놀랄 거다.
녹방 아닙니다. 트위치는 녹방 없어요.
빨리 빨리 빨리.
근데 아프리카도 아직도 그거 있나? 녹방 있나?
우리 형 윙윙, 윙윙이한테 가야 돼.
있을걸?
와, 아프리카 녹방 개오랜만에 했다.
네, 안녕하세요.
빤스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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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오케이, 덮었어. 오케이, 덮었어.
오케이, 죽여.
빤스런! 빤스런! 빤스런!
아, 이거 소리 맛이 갔네, 이거.
어디까지 가, 저 새끼.
다 조진다 이제.
채팅창이.
내 친구 윙윙이다. 우리 형이야. 왜 한 방에 죽어?
타기 전에 죽였으니까. <laughs>
아, 안 돼, 윙윙아. 안 돼. 우리 윙윙이 건들지 마.